1절로 41절의 말씀을 보시고 눈을 뜨고 예수를 보라, 눈을 뜨고 예수를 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의 말씀에서 우리 주님께서는 계속하여 공생애 중 복음 전파 사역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죄인들의 죄를 사하시고 아픈 자를 고치시며 약한 자를 다시 일으키시는 하늘나라 사역을 계속하고 계시지요. 오늘 본문 말씀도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길을 가다가 눈먼 사람을 만나게 되십니다. 그리고 이 눈먼 사람은 날 때부터 눈먼 자이었으나 우리 주님께서는 그를 고치고자 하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관심은 우리 주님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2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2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아멘. 지금 제자들은 이 눈먼 자가 눈이 멀게 된 연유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있지요. 태어날 때부터 보지 못했으니 그가 눈먼 것이 그의 잘못이 아니라 부모의 죄 때문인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제자들이 이런 생각을 가진 것은 성경적 사고방식을 가진 유대인들에게는 익숙한 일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섬기는 의인은 천대까지 복을 받되 악인들은 벌을 주시는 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질병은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이다 라는 이런 보응적 생각은 제자들에게 있어서 당연한 생각이었고 그에 따른 질문 또한 선생이신 주님께 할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가르침은 그들의 상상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눈먼 자는 누군가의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그를 통해 드러내려고 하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본문 4절과 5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4절과 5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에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아멘. 그렇다면 우리 주님께서 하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보지 못하는 사람을 보게 하는 것처럼 그리스도 되신 예수를 통하여 어두운 세상에 생명의 빛을 비추이는 것입니다.
이후 주님께서는 눈먼 사람에게 진흙을 개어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서 씻게 하여 그의 눈을 깨끗하게 고치시고 육의 눈과 영의 눈을 뜨게 하셔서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시죠. 우리 주님은 모든 자녀의 고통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자녀의 울부짖음을 듣고 계시며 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시고 영적으로 눈먼 자들도 고치시고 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사람이 겪는 고통과 질병은 그 사람의 죄의 결과가 아니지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자녀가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고통과 질병을 허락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타락한 세상에 사는 사람이라면 그 누구라도 겪는 것이 이 고통과 질병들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고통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기회라고 말씀하십니다. 혹시나 오늘 삶의 고난의 자리를 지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질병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하나님께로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어려움에 빠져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면 상처 위에 상처를 더하는 듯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겪는 고통과 질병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져 가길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 주님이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고 복음 전파의 증인이 되게 하셨지만 이를 보고도 믿음의 눈을 뜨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유대 사람들과 눈먼 자의 부모들은 하나님의 일의 표징을 보고도 빛 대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영적으로 눈먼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눈먼 사람을 고치신 날은 안식일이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은 주님께서 하신 이 일을 두고 의견이 갈렸죠. 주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안식일을 어겼다는 것을 트집 잡았고, 주님을 인정한 사람들은 눈먼 사람들을 고쳤다는 것에 그 중점을 두었습니다. 본문 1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말씀 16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아멘.
이렇게 주님에 관한 판단이 팽배한 중에 눈을 뜬 당사자는 영의 눈도 뜨이게 되어 주님을 선지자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을 들은 유대 사람들은 그가 전에 보지 못했다는 사실조차 믿지 않고 그의 부모를 불러 취조하게 되지요. 그의 부모는 그가 날 때부터 눈먼 사람이라는 것을 증언했지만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는 모른다고 말합니다. 분명 눈먼 아들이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는지 알았을 것이고 그 전말은 부모인 그들이 가장 잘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유대 사람들의 회당에서 쫓겨날 것을 두려워하여 입을 다뭅니다. 믿고 싶지 않은 일에는 눈을 감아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편이 아니라서 자기 권리가 침해받을 것을 염려해서 자기의 신념을 포기할 수 없어서 눈앞에 드러난 사실도 보지 않으려는 것이지요. 나는 어떻습니까? 진실에 일부러 눈 감아버린 적은 없으십니까? 나의 욕심이 말씀의 조명을 통해 눈을 뜨이게 하시는 주님의 그 영적인 눈을 가리게 하지 않도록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나의 욕심이 말씀의 조명을 통해 뜨이게 하시는 영적인 눈을 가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편에 설까 말까를 고민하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눈먼 자의 부모도 그랬습니다. 유대 사람들처럼 대놓고 부인한 것은 아니지만 목격자로서 침묵한 것은 잘못된 것이지요. 그들은 주님의 새 가족이 되는 것보다 유대 사람의 회당에 속하는 편을 택하였습니다. 말씀을 들으며 기도하시는 우리들이 되길 원합니다. 나도 세상의 이목이 두려워 주님을 모른 척하고 그리스도인이 아닌 척하며 살지는 않았습니까? 다른 무엇보다도 소중한 주님께서 주신 믿음의 가치를 내팽개치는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그 믿음의 가치를 잘 알고 세상 때문에 눈먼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선물인 믿음을 지키고 우리 또한 증언하는 삶을 살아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염려와 유혹과 고통으로 인해 믿음의 눈을 질끈 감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잊지 않는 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고통과 질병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주님께로 돌아가는 자들 되게 하시고, 나아가 믿음의 눈을 뜨고 주님을 증언하는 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눈을 가리는 것들에게서 담대하고 과감하게 주님을 선택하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더하시어 그 귀한 가치를 지켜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